안녕하십니까, 미소입니다. 오늘은 나의 강아지가, 나의 강아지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를 찾기 위해 여행을 떠날 겁니다. 나의 강아지 도도와 미미를 찾아서, 내 강아지를 찾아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단무지 비버 와인님. 스토리 형식 탈출맵. 규칙 세트 홈 가능. 블럭은 부수라고 할 때만. 저번 탈출맵은 짧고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른 탈출맵을 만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강아지를 찾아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잘 잤다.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우리 미순이 배고프겠다. 밥을 주러 밖으로 가자. 어? 어? 여긴 이상해 보이는데? 한번 파보자. 뭐, 뭐지? 갑자기 이상해 보인대. 뭐지? 뭐, 뭐가 이상한 거지? 헛? 어? 이건? 어, 뭔가 소리 싱크가 안 맞는데? 어, 소리 싱크 안 맞는다. <clears throat> 소리 싱크가 안 맞는데? 잠시 소리 싱크 안 맞으니까 잠시만요. 그러니까 한번 가볼까? 어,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인데 부셔버렸다! 어, 이럴 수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을 부셔버리다니! 이게 무슨 일이지? 아, 일단 어쩔 수가 없다. 새로운 그림을 걸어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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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가장 내가 싫어하는 그림이니까. 다시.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위해서! 어? 아, 난 이런 거 싫어해. 나, 난 이런 그림을 싫어해. 아, 이것도 싫어해. 날 닮은 사진이여. 나와라! 아, 참. 음, 음. 이런 곤란한데. 어, 이거 안 부서져. 야, 잠깐만. 헛! 아씨, 야, 이거 나오지 마. 아, 이거 나오지 마. 큰 거 나오면 안 돼. 아, 모르겠다. 이거, 어, 야, 이거, 나, 내가 좋아해, 저거. 자, 이제 한번 나가볼까? 미순아, 미순아, 뭐하니? 어, 왜 대답을 안 하지? 왜, 왜 대답을 안 해? 옆 표지판을 읽고 와주세요. 여기? 어, 미순아, 잠깐만 기다려. 현재 이상해. 옵션을 해서 몬스터를 꺼야 되거든. 잠깐.
어, 미순아, 어디 갔어? 맞다. 미순이는 공원에서 노는 걸 좋아하지? 고, 공원에 있을 거야. 공원으로 가보자. 공원 가는 길. 미소공원. 미순아! 미순아! 진짜 어디 갔지? 바닥에 있는 불, 발광석을 캐면 보너스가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물어보자. 일단 보너스를 얻자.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뭐 가지고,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저씨, 혹시 노란 강아지 못 보셨어요? 어, 못 봤는데? 어, 우리 강아지 어딨어? 미순아! 미순아! 미순아 어딨어? 미순아! 미순아 어딨어? 아주머니, 혹시 노란색 강아지 못 보셨어요? 응? 못 봤는데 왜 강아지 잃어버렸어? 아무도 우리 미, 미, 강아지 미순이를 본 사람이 없는 것 같다. 미순아! 미순아! 안 되겠다. 공원을 나가자. 어, 우리 미순이 어디 간 거야? 우리 미순이 어디 간 거야? 헐, 뭐야? 이 점프맵이잖아? 한쪽은 쉽고 한쪽 길은 어렵다. 흙을 캐서 설치해도 됩니다. 뭐, 쉽네. 너의 점프맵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네. 우리 미순이를 위해서 점프맵을 열심히 해서 미순이에게 달려갈 거야! 이쪽 길은 쉬운 길이다. 하지만 난 고수니까 한 번 더 하지 않겠어. 아, 통과했다. 호, 홈셋을 해주세요. 어, 미순아, 좀만 기다려. 아빠가 홈셋을 해서 곧 달려갈게. 미순아, 조, 좀만 기다려. 됐다. 간다, 미순아. 뭐, 높다. 죽진 않겠지? 안 죽을 거야! 어, 안 죽었어. 뭐가 써있다. 풍덩. 통과했다. 우리 미순이를 찾는데 왜 이리 힘들어? 미순아! 혹시 할머니 집에 있나? 이 길을 따라가시오. 어, 진짜 할머니 집에 있을 것 같아, 갑자기. 할머니 집.
할머니! 미순이 못 봤어요? 아이고, 미순이가 없냐? 아이고, 미순이가 없냐? 어, 네, 미순이가 없어요. 어, 옆에 읽고 오자. 여기도 없는데 나가자. 이런 길이 막혀, 막혔잖아. 길을 뚫을 만한 도구를 만들자. 할머니네 집에도 없어? 어떡하지? 일단 할머니네 집 좀 털자. 우리 미순이를 구하기 위해선 아주 힘든 일이 일어, 일어날 거야. 이런 건 챙기지 않을래. 이런 것도 안 챙기고 싶어. 아, 이걸 만들어야 되네. 나무를 캐고 이걸 캐자. 옵시디언을 캐야 되니까. 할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너무 궁핍하게 살아가지고 저 월세가 너무 비싸요. 할머니 죄송해요. 할머니 죄송합니다. 월세가 너무 비싸요. 요즘 세상 더럽게 힘들어요. 인생 살기. 됐다. 할머니 죄송합니다. 어, 야, 돌곡괭이 있잖아. 잠깐만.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어차피 화로 만들 곡괭이를 만들면 되니까. 그래, 화로를 만들면 돼. 아니, 화, 화로, 화로 만, 만들려고요. 화로, 화로 만들기 싶어서요. 화로가 만들고 싶어요. 우리 미순아, 좀만 기다려. 아빠가 갈게. 우리 미순이 여자겠지? 크래프팅. 화로. 석탄 넣기. 어, 철 넣기. 석탄 넣기. 됐다. 좀만 기다리면 되겠지? 우리 미순아, <clears throat> 이제 곧 다이아만 캐면 돼. 다이아를 캐야 해. 알고 보니 나는 미개였고 미순이도 강아지였던 그런 거 아닐까? 그래서 나는 미순이와 사귀는 사이. 헉, 대박 사건. 미개와 미순이. 나 알고 보니 미개 아니야, 미개? 나 미개일 것 같아. 나, 나도 강아지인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아, 아니겠지? 설마. 설마. 오케이. 곡괭이로 다이아 캐고. 미순아, 좀만 기다려. 거의 다 일을 해가. 좀만 기다리면 내가 널 구하러 갈 수 있어, 미순아. 미순아, 좀만 기다려. 무서워서 이 아빠가 감자를 육십사 개나 구했다고. 아유, 나왔다. 이 길을 따라가자. 뭐지, 저 레일은?
미순아. 어? 저기! 미순아! 미순아! 이놈 자식! 어디 갔었어? 빨리 집으로 가자. 다음부턴 이렇게 나가지 마. 잘했어. 여기 다행이야. 다행이다. 빨리 미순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우리 미순이 많이 무서웠지? 우리 미순이 많이 무서웠죠요. 미순아, 가자! 가자! 어? 어머나! 우리 미순이를 찾았다. <clears throat> 엔딩입니다. 라이터를 불을 붙이고 바로 튀세요. 안 그러면 죽을 수도. 그리고 아, 이렇게 라이터를 불을 붙이라. 과연 엔딩은 무엇일까? 야, 이분 잘 만들었네, 요번에. 아! 오, 렉 걸려! 아! 여긴 어디? 여, 여긴 어디지? 백을 해야겠구만. 야, 백해도 안 될 텐데, 이렇게 되면? 헉, 잠깐만. 헐. 헐, 엿됐다. 홈으로 돌아가자. 집으로 가자. 홈. 그 다음에 게임 모드 일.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 거야. 미순아, 형이 곧 갈게. 좀만 기다려. 엔드. 우와. 이렇게 우리는 미순이를 찾았고, 예, 이 집으로 가면 뭐가 있을 거야. 제작자의 방. 안녕하세요. 단무지 비버입니다. 저번은 너무 짧고 엔딩을 만들었는데 날아갔네요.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이 컨텐츠 이름은, 탈출맵 이름은 바로 강아지를 찾아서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강아지를 찾아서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